또 하나의 바이어스 회로가 있는데요. 바이어스 회로를 볼 때 먼저 이 소자, 트랜지스터 소자가 어떤 타입인지를 먼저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일단 가로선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MOSFET이다. 우리가 이런 걸 직감적으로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가로선, 요거는 지금 끊어져 있는 형태가 되어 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제조 공정상의 채널을 만들지 않고 채널이 없다는 얘기예요. 채널이 없다는 얘기고 동작시킬 때 이걸 바이어스 회로를 걸어서 동작시킬 때 비로소 채널이 생기기 때문에 이것은 없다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증가형 MOSFET이 될 거라고요. 그런 다음에 그러면 이 채널이 N채널이냐 P채널이냐 그것을 우리가 확인해 줘야 되는데, 이 화살표 방향으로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PN 접합으로 볼 수 있고, 그러면은 이 기판이 P형이고 이 채널은 N형이 되겠죠. 그래서 N채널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N채널 증가형 MOSFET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회로는 N채널 증가형 MOSFET의 전압분배 바이어스 회로가 되는데, 물론 여기는 capacitor를 통해서 입력이 들어오고 drain 쪽으로 capacitor를 통해서 출력이 나가겠죠. 이게 빠지니까 그림이 좀 짤딱막하게 보이는데, 그래서 이거를 분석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또 마찬가지로 JFET이나 그 다음에 감소형 N채널 MOSFET하고 비슷해요. 이 소자가 첫 번째로 어떤 소자인지를 먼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 두 번째로는 여기 바이어스가 게이트 전압이 높은 플러스 전압이 걸리느냐, 게이트 전압이 소스보다 낮은 마이너스 전압이 걸리느냐, 그거에 따라서 바이어스 전압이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소자의 전달 특성하고 출력 특성을 보는 게 중요하다 그랬어요. 특별히 전달 특성에서 우리가 드레인 전류를 어떻게 구하고 그 다음에 그래프적으로 어떻게 해석하는지 그려내는지 그거를 봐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N채널 증가형 MOSFET의 특성 그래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게 전달 특성이고 오른쪽이 출력 특성이에요. 감소형하고 JFET은 특성이 비슷한 면이 있었죠. 그런데 증가형 MOSFET은 약간 특성이 달라요. 그것은 게이트와 소스 간의 전압이 플러스일 때만 동작을 해요. 그것도 게이트하고 소스 전압이 어떤 전압 이상일 때 드레인 전류가 흐르게 돼 있어요. 게이트 소스 전압이 어떤 전압 이상일 때 전압이 흐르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는 거죠. 드레인 전류가. 그래서 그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전류가 흐르는데 VT라고 해가지고 threshold 전압이라고 해주는 거예요. Threshold 전압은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문턱이에요. 그래서 VT 그러면은 문턱 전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턱이라고 하는 것은 문턱을 넘어야 방으로 들어갈 수 있고, 그런 것처럼 드레인 전류가 흐르는데 이 threshold 전압을 넘어서야 드레인 전류가 흐르게 되는 거예요. 2V가 threshold 전압인데 게이트와 소스 간의 전압이 2V를 넘어서야 드레인 전류가 비로소 흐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거를 알아두시고요. 출력 특성을 보면은 여기에 게이트 소스 간의 전압이 VT 2V일 때부터 드레인 전류가 흐르니까 그러니까 3V, 4V, 5V, 6V 이상, 이 이상은 드레인 전류가 흐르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좀 주목해야 될 건 뭐냐면 어떤 식을 세워야 돼요. 방정식. JFET하고 감소형 MOSFET 같은 경우는 우리가 쇼클리 방정식을 세웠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그냥 2차 방정식인데 여기는 마찬가지로 이게 생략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방정식을 세우고 우리가 몇 점, 몇 개의 좌표의 점을 찍어주면은 이런 그래프로 우리가 그릴 수 있을 거라고요. 2차 함수의 방정식을 세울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아주 간단해요. 예를 들어서 GS를 X라고 하고 그 다음에 ID를 우리가 Y라고 잡자 이거죠. VT일 때 ID가 제로가 되겠죠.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대칭적으로 증가하는 방향, 전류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되는데 실제로 VT보다 전압이 높을 때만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여기는 우리가 생각 안 해줘도 돼요. 그건 무시해도 돼요. 그렇지만 함수적으로는 2차 함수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y equal VT일 때 x-vt 자승 이렇게 되면은 2차 함수가 되는데 이 안에 거를 잘 보시면 x 값이 만약에 vt일 때 이거는 제로가 되겠죠? 제로가 되겠죠? Y가? 그러면 요 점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2차 방정식을 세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한 가지 주목해야 될 건 뭐냐면 이 기울기, 이게 넓게 되느냐 급격하게 되느냐, 여기 앞에 있는 수에 의해서 결정이 돼요. 여기가 크면 클수록 급격하게 올라가게 되겠죠. 여기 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넓게 퍼지게 되겠죠. 일단 K로 넣자 이거죠. K로. 그러면 X축을 VGS라고 넣는다면 이 식은 Y를 ID라고 했을 때 ID equal K의 VGS 마이너스 VT 자승. 우리가 이 2차 함수의 방정식을 얻게 될 거라고요. 그래서 이 2차 함수를 통해서 VGS하고 ID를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림을 그릴 때 한 세 점 정도를 우리가 구해주면은 그래프의 정확한 어떤 실상을 그려낼 수가 있을 거라고요. 그래서 이게 그래프적으로 해석을 할 때 이 식이 필요한 거예요. 그냥 이 식은 단순하게 이 그래프를 보고 우리가 2차 함수를 유도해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식은 좀 기억해 두고요. 이 K를 구하게 되면은 ID하고 VGS를 구하게 될 거예요. 처음에 어떤 ID하고 VGS가 있다. 그랬을 때 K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럼 K를 구할 수 있으면 임의의 점, 어떤 점에 VGS하고 ID를 다 구해낼 수 있을 거라고요. 그러면 우리가 요 식을 이용해서 이제 해석하는 방법을 찾는데 N채널 증가형 MOSFET의 분석을 잠깐 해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수치를 넣어서 수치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로를 보실 때 우리가 이제 분석을 하는데 예, 마찬가지로 여기가 isolation 돼 있기 때문에 이쪽하고 이쪽은 독립적으로 생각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게이트에 걸리는 전압, 게이트에 걸리는 전압 VG는 똑같이 R2에 걸린 전압이니까 R1 플러스 R2에 R2에 걸린 전압 곱하기 VDD. JFET하고 감소형 MOSFET의 전압분배 바이어스 회로하고 똑같이 나왔죠. 우리가 이 회로를 보고서 금방 이제 예단할 수 있는 건 뭐냐면 JFET 그 다음에 감소형 증가형 MOSFET의 전압분배 바이어스 회로의 분석은 똑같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게이트하고 소스 간의 전압, 게이트하고 소스 간의 전압, 게이트와 소스 간의 전압은 VG 빼기 여기가 VS라고 한다면 소스에 걸린 전압 VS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 ID가 흐르고 여기 IS가 흐르는데 IS는 ID하고 똑같죠? 그러면 VG 빼기 ID 곱하기 RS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drain 소스 간 전압 VDS는 이 전압에서 이 전압, 이 전압을 빼주는 거니까 VDD 빼기 ID 곱하기 RS 플러스 RD가 되는 거예요. 이 세 가지만 알면 우리가 수치를 놓고 해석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 값을 놓고 한번 수치적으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게이트에 걸리는 전압, 동작점에서의 게이트와 소스 간의 전압, 그 다음에 동작점에서의 drain 전류, 그 다음에 동작점에서 동작할 때 drain과 소스 간의 전압, 뭐 이런 것들을 구하는 게 우리가 바이어스 회로 해석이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EN4351로 썼다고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EN4351의 데이터 시트를 보면은 게이트와 소스 간의 threshold 전압이 5V, 이제 max가 5V인데 이제 max로 주어졌어요. 그 다음에 drain 전류 on하고 게이트와 소스 간 전압 on이 drain 전류 3mA, 그 다음에 VGS on이 10V 이렇게 주어졌어요. 이것이 데이터 시트에 주어졌는지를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것이 왜 주어졌는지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ID on이 있죠. drain 전류 on인데 3mA, 게이트와 소스 간의 전압이 10V일 때.
그 다음에 게이트와 소스 간의 threshold 전압은 최소가 1V, 최대가 5V인데 지금 문제에서는 최대 5V로 주어졌죠. 다른 FET하고 다른 게 뭐냐면 IDSS라고 이제 여기 심볼이 써 있는데 이것은 drain leakage current off, 그러니까 off 상태일 때 증가형 MOSFET이 동작을 할 때 threshold 전압 아래, 그러니까 VGS 전압이 threshold 전압보다 낮을 때 drain 전류가 흐르지 않겠죠. 그럴 때 얼마의 drain 전류가 흐르느냐, off돼 있을 때 그런 얘기예요. 그거는 10나노 암페어다. 그래서 IDSS가 이때는 포화 drain 전류가 아니고 drain leakage current예요. Off가 돼 있을 때 drain에서 소스로 흐르는 전류, 그러니까 거의 없다는 얘기죠. N채널 증가형 MOSFET에서는 IDSS가 포화 drain 전류가 아니고 그냥 drain에서 흐르는 leakage 전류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Drain 전류 on하고 게이트와 소스 간의 전압 on 전압, 그러니까 10V에서 3mA를 데이터 시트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것을 왜 보여주고 있느냐? 그것은 우리가 증가형 MOSFET의 그래프를 보면서 2차 함수를 구했었죠. 그 2차 함수가 ID equal K의 VGS 마이너스 V threshold 전압의 제곱으로 되는 2차 함수를 구할 수 있었는데, 그러면 이 K 값을 구하게 되면은 VGS 전압에 따라서 ID 전류를 구할 수가 있어요. Threshold 전압 이상 아무거나 놓았을 때 ID 전류를 다 구할 수 있을 거라고요. 그럼 우리가 전달 특성의 그래프를, 이게 threshold 전압이고 이게 게이트하고 소스 전압이고 이게 drain 전류라면 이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려낼 수 있을 거라고요. 한 세 점만 잡아줘도 요거를 이용해서 K 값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어요. Threshold 전압이 여기 5V이기 때문에 K만 구할 수 있으면 VG 전압을 한 두세 개 잡고서 ID를 구할 수 있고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낼 수 있을 거라고요. 그러면 수치적인 해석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수치 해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압분배 바이어스 회로에서 제일 먼저 구해야 되는 것은 게이트에 걸리는 전압이에요. 여기 VG 22메가가 있고 여기 18메가가 있는데 18메가에 걸린 전압이 되겠죠. 따라서 VG는 22메가 더하기 18메가, 18메가에 걸린 전압이니까 곱하기 VDD는 40V. 이걸 계산하면은 18V가 나올 거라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해야 될 건 뭐냐면 게이트하고 소스 간의 전압이에요. VGS. VGS는 VG-VS 전압. 소스에 걸린 전압이 VS라고 하면 drain에 흐르는 전류를 ID라고 하고 소스에 흐르는 전류를 IS라고 하면 IS 전류는 drain에 흐르는 전류하고 똑같죠. 따라서 ID하고 소스에 있는 저항 곱이 바로 소스에 걸린 전압이 되겠죠. 그러면은 VS라고 하는 것은 ID 곱하기 RS가 되겠죠. 이거는 VG 마이너스 ID 곱하기 RS.
자, 이건 게이트에 걸린 전압이 18V고 ID는 아직 구하지 못했고요. 그 다음에 RS는 0.82kΩ, 0.82kΩ 옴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뭐냐면은 동작점에서의 drain 전류하고 게이트 소스 간 전압이에요. 동작점에서의 drain 전류와 게이트 소스 간 전압은 바로 구할 수가 없고, 전달 특성 그래프하고 요 직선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이 바로 동작점이라고 했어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먼저 구해야 될 건 뭐냐면 그래프적으로 전달 특성 그래프를 구하는 게 중요해요. 전달 특성 그래프를 구하려고 하면은 적어도 전달 특성 그래프가 지나는 세 점 정도를 먼저 구하면 우리가 얼추 그래프를 그릴 수 있을 거라고요. N채널 증가형 MOSFET의 전달 특성 그래프에서 우리가 얻어낸 2차 방정식이 있어요. 거기에서 우리가 K 값을 얻어내야지 게이트와 소스 간, 그 다음에 drain 전류를 우리가 구할 수 있다고요. 그러면은 그 식을 한번 써보자고요. K VGS threshold 전압의 제곱. Threshold 전압은 5V라고 주어졌어요. 5V. 넣을 수 있겠죠? K 값만 구하면 VGS, 게이트 소스 간 전압하고 drain 전류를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 한 우리가 임의로 세 점 정도 잡아주면은 두 개의 값을 우리가 세 점의 좌표로 구할 수가 있을 거라고요. 따라서 K는 VGS 마이너스 VTH 제곱의 ID, 이 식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요. VTH는 5V니까 5V. K 값을 먼저 구해보자고요. K 값을 구하면은 게이트 소스 간하고 drain 전류 값을 구할 수 있으니까 ID on 전압하고 VGS on 전압이 주어졌다 그랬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K 값을 먼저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K는 VGS 전압이 10V고 threshold 전압이 5V였죠. 이거의 제곱. 그 다음에 ID 전류는 3mA. 그래서 이것을 구하면 0.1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이거는 암페어 per V제곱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면 요 식에다가 K 값을 넣으면 0.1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에 VGS 마이너스 threshold 전압은 5V죠. 제곱. 우리가 임의의 세 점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걸 한번 계산해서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우리가 한 점의 좌표는 이미 얻었어요. VGS가 10V일 때 ID는 3mA. 그러니까 VGS가 10V일 때 ID는 3mA. 이게 3이라고 하면 첫 번째 점의 좌표를 얻을 수가 있어요. Threshold 전압은 5V니까 5V. 그럼 그래프를 우리가 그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15V일 때 ID를 구할 수가 있어요. 이 식에다 넣으면은, 그러면 15V일 때 이거를 계산하면은 여기다 15V를 넣으면은 ID는 12mA가 나올 거라고요. 그러면 12mA 15V일 때 두 점을 얻었어요. 한 점을 더 얻어보자고요. 20V를 VGS로 넣을 때 이 식에서 ID는 27mA가 나와요. 그러면 27mA가 여기니까 세 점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그래프로 그리면 5V가 threshold 전압이니까 그래프는 특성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라고요. 우리가 직선을 우리가 구해야 되겠죠? 이 식에서, 이 방정식에서 두 점의 좌표를 우리가 얻을 수 있으면은 두 점을 이어서 직선을 얻을 수 있으니까 ID가 0V일 때 VGS는 18V가 되겠죠. 이 식에서. 그러면은 18V. 요거는 ID가 0일 때. VGS가 0일 때 ID를 구할 수 있겠죠. ID는 이 식에서 18V를 0.82 킬로옴으로 나눠주면은 이게 21.95mA가 나올 거라고요. 21.95mA가 여기 찍히겠죠. 이 두 점을 이은 직선하고 요 전달 특성이 교차하는 고점이 동작점이 될 거라고요. 한번 그려보기로 하죠. 자, 그래서 여기 동작점이 생겼어요. 이게 Q점이죠. 그러면은 이거를 VGS 전압하고 ID 전류를 구할 수 있겠죠. 그걸 내려보면은 이게 12.5V. 이쪽을 쭉 투영해서 보면은 이건 6.7mA 정도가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두 개 갖고 구할 수 있어요. ID, Q. 동작점에서의 drain 전류는 6.7mA. 그 다음에 동작점에서의 게이트 소스 간 전압은 12.5V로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drain과 소스 간의 이 전압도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소스에 걸린 전압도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럼 VDS는 drain 소스 전압은 VDD 빼기 마이너스 ID 곱하기 RS 플러스 RD니까 이거는 VDD는 40V, ID는 6.7mA, RS는 0.82kΩ이고 RD는 3kΩ. 이거를 구해주면 14.4V가 나와요. 그래서 VDS는 14.4V가 나와요. 소스에 걸린 전압 VS를 구해보자고요. VS는 ID 곱하기 RS니까 ID는 6.7mA 곱하기 RS는 0.82 kΩ니까 요거는 5.5V가 나올 거라고요. 그러면 여기는 VD 전압이 되겠죠? drain 소스 간의 전압하고 소스에 걸린 전압을 더하면 drain에 걸린 전압이 되겠죠. 그래서 VD는 VDS 더하기 RS가 되겠죠. VDS는 14.4V고 VS는 5.5V니까 이거 구하면 19.9V가 나올 거라고요. 그래프적으로 우리가 동작점에서의 drain 전류와 게이트 소스 간 전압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 두 값을 얻으면은 나머지는 기계적으로 이제 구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JFET하고 증가형 감소형 MOSFET은 분석은 똑같다. 그래서 그 세 개의 회로가 나왔을 때 우리가 한 개만 알면 나머지 회로는 다 알 수 있으니까 나머지 회로를 분석하는 것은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하나 정도는 분명히 알아두시면 좋고요. 특별히 동작점에서의 drain 전류하고 게이트 소스 간 전압을 그래프적으로 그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은 이런 걸 해석할 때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